안녕하세요, 승짱구 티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새콤 달콤 사입니다.
오랜만에 왔네.
뭐 할 거예요?
자, 지금부터 이 분 동안 물건 챙겨오기 시작!
네. 아니 왜 왜 아니 잠깐 아니 왜 하는지 알려줘야지. 아니 없어졌어. 내 가방. <laughs> 내 가방이 아무.
일 분 남았습니다.
나 인형밖에 못 챙겼어.
육, 오, 사, 삼, 이, 땡!
아니, 아니 뭐야.
빨리 오세요.
아, 아, 나 책이랑 인형밖에 못 챙겼어.
아, 이따가 기회가 또 있어요. 뭐 챙겨왔나 빨리 소개를 해보세요.
마지막에 오, 마지막에 그냥 오 초 남았어. 이거 잔뜩 챙겼어요.
물을 잔뜩 가져왔어.
그리고 이거는 레오카드.
어. 네모카드 놀이할 거.
할 건 없지만
그냥 막 가져왔어? 할 거 없는데?
아니 할 거 없어서 그냥 아무거나 빨리 이거 문 열린 채로 그냥 가져왔어.
음.
젠가.
음. 재밌는 거 가져왔네.
이거는 파뿌리 이십사 책 사 권.
음. 끝. 이거 가져온 거 가지고 두 시간 동안 매트에서 살기를 해볼게요. 조금 시간 지나면 또 아빠랑 가위바위보를 하거나 묵찌빠를 하거나 해서 이기면은 또 가지고 오는 거야.
베개.
너무 초라하네, 가지고 온 게.
초라하게 뭐야?
어, 너무 없어. 서윤이 귀여운 인형 가지고 왔네.
아.
안녕하세요 해야지. 아, 왜 때려? 서윤이는 아빠 뭐라고 저장돼 있어?
야, 멋쟁이.
<laughs>
아니, 끊어버릴 거야. 아니, 오빠한테 전화가
아,
어?
왔어.
안 돼.
너무 심심해서 둘이 전화하고 노네. <laughs> 너 빨리 책 읽어. 야, 그래도 책은 다 똑같은 거 파뿌리 가져왔다. <laughs> 파뿌리 이십사 재밌긴 하지.
나도 사 권.
이거 엄청 재밌는데, 나 이거 일 권부터 육 권까지 다 읽었어.
응. 응.
나 일.
근데 우리가
응.
우리가 봐봐. 일.
우리가 건너뛰어서 샀어.
뭐라고?
내 어린이날 선물로 받은 건데 그게 로켓 배송만 사느라 일, 이, 사, 육 권이 왔어.
응. 아, 그래서 지금 뭐 중간중간에 없어?
응. 그래서
아, 서윤이 아까 말한 게 건너뛰어서 샀다고. 그런데 서윤이가 바뀐 부분이 있는데 이해봐.
봉지 라면 브이에스 컵라면.
이가 앞니가 다 빠져버렸네. <laughs> 귀엽다.
이제 가위바위보 합시다.
여기다 가졌어.
어?
여기다 가졌어.
옆에? 어, 세 개 빠졌네. 그러면 한 번에.
에, 이기면 간식 사러 편의점 갔다.
일단 책이나 읽자.
<laughs> 일 분 동안 편의점 갔다.
일 분 동안 도착하지 못하면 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.
안 돼!
A few moments later.
잘 놀고 있어?
아, 자, 이제 시험할 차례인가?
이제 시간을 돌릴 차례인가? 내가 만약에 이기면 너 거 뭐 갖다 줄까?
응, 나? 나는 베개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네가 걸리면 엄마는 담요 하나만 갖다 줘.
이 분 줄게.
이 분 오케이, 이 분.
안 내어진다 가위가위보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나와봐.
<laughs> 아빠가 이겼어요.
아빠 이겨줄게.
일로 와. <laughs>
아, 나한테 나가위바위보!
놀고 있어. 좀 이따 또 올게.
아, 내가 학교에서 이걸 뭐 시험 아니고 몇, 몇 년, 저
아, 시험 아닐 거야.
오,
최고 기록 이 연속.
아이,
나 저번에 어떻게 생겼냐?
뭐야 이게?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생겼어?
<laughs> 쉬운데?
신기하네. 처음 봤어.
도미노 하자.
도미노가 뭐야? 아, 오케이.
우리 뭐 만들까? 구독 만들까?
아? 간격 있어. 간격 크게 해야지 이거 안 부족하다.
할 일 없어서 젠가로 도미노 하기.
이렇게 그거 아니야 이제
아주 몸에 춤이 자동으로 배어있네. 이제 뭐 배운다고 춤?
Attitude.
Attitude?
다 배웠어, 근데.
벌써?
이제 다음 주 금요일 날에 공개 수업하잖아.
응. 응.
아, 엄마 올 거래?
어, 엄마 갈 거고. 이제
걸어
아빠
무슨 글자야?
걸어가.
근데 회사 안 가?
나? 어, 휴가.
그냥 쉬어. 원래 조용해야
내 생일 금요일 날 안 가. 아니, 쉬고.
서윤이 생일에는 안 쉬고, 공개 수업할 때는 쉬고. 서윤이 생일날 맛있는 거 사줬잖아.
아니.
서윤이 생일마다 뭐 먹는다 그랬지? 서윤이 제일 좋아하는 거?
우동, 우동.
우동만 먹을 거지?
어.
오케이.
아니야.
왜? 우동 제일 좋아하잖아.
나에게는 우동도 있고.
어. 어.
나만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.
어, 맞아.
우동 제일 좋아하잖아. 우동만 먹어.
아니야. 나에게는 라면도 있. <laughs> 치킨도 있다고.
구, 독, 독, 독 만들기, 독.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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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 구독!
내가 대, 대충 비슷하다.
자. 봐. 네.
오. 오.
어, 이제 됐다.
시작.
어?
하나, 둘, 셋. 네. 하고 시작.
저 위에서 쳐야지.
하나, 둘, 셋.
네. 이게 귀엽네.
구독.
구독. 자, 또 가위바위보 기회를 주겠습니다.
자, 아니, 안 내어진다,
준비됐어요?
이겨!
가위가위보.
아, 진짜.
오빠 이겨줘.
안 된다, 뭐! 아!
시작!
탈출이다! 아직 탈출 아니지만.
뭐 잔뜩 가져왔어.
잠만 봐.
살림살이 다 가져왔네. 너네 앉을 자리 없을 것 같은데?
아빠 봐봐.
왜 그래? 아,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.
진짜 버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 어? 들어왔네. <laughs>
으악!
쓰레기.
조수.
얼씨구?
조수.
얼씨구?
아니.
이렇게 나는다고.
심심해. 심심해.
<laughs> 심심해서 못 살겠어? 아, 못 살면 안 되지.
어.
너는 뭐 하고 있니, 승윤이는?
게임. 무한의 계단.
표정 왜 그래?
아, 안 돼! 아, 나 최고 기록 사백인데 사백에서 떨어졌어.
아빠.
자, 다음 가위바위보 시작합니다.
안 내어진다 가위바위보. 예!
우와! <laughs> 아니야, 이겼다.
아, 뭐.
아, 나 질 것 같아. 왠지 느낌이 안 내면 나가요, 여보.
응. 아, 둘 다 이겼어.
시.
시작!
아까 갔다 와서 못해, 욕심도.
가위 가위.
사십이, 사십일, 성이 도착.
도착!
갑자기 머리띠를 어디서 하고 갔어? <laughs>
아,
끝났어? 오, 시간을 지켰어.
이거는 외삼촌한테 생일 선물하는 거고요.
음. 네.
이거는 아니요, 설명했으니까 한참 고맙습니다.
어.
저에게 필수템인 종이와 연필.
필수템이야? 그걸 뭐 하게요?
아, 그림 그리기.
음.
네, 네, 네.
그거 가져왔어? 승윤이 뭐 가져왔어?
아, 머리띠!
아, 머리띠! 패션은 중요하니까.
아, 나, 나, 나 못. <laughs> 잘했다. 나는
승윤이 뭐 가져왔어?
선수들.
요즘 승윤이가 만들고 있는 야구, 야구 카드?
음, 에, 키요.
야구 선수 카드?
음. 걔랑 그냥 취미로 가지고 있게 개인.
이거 만들어서 뭐 하게? 아.
최강비싼 허경민 안타만
이제 좀 재밌게 놀 수 있겠지?
응.
네. 이제 그만 올라가.
충분해, 이거는.
오케이. 이, 자.
재민성.
갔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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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제강 하나 채운 안타 치고 도로 가고 라라라라라라라라. 넘어갔다 또.
간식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
네.
간식은 서브웨이인데 샌드위치를 사왔는데 이거 오!
오!
근데 가위바위보에서 이겨야 가, 가져다 먹을 수 있어요.
선수는 옆에.
안 내면 가위바위보.
아! 자. 안 내면 나가 해보! 해보! 아!
준비 시골! 뭐 시골인데 어디가? <laughs> 준비 준비 시작!
서브웨이.
서브웨이 도착. 물 도착. 간식 미션에 성공하셨습니다.
할, 할라피뇨 뺐, 뺐죠? 음.
그렇지. 잡아 먹어.
뱀이 빵 타고 내려와. 봐봐.
응. 앞니가 없어서 안 잘리는 걸 보여줘. 어금니로 잘라야지 뭐. 역시 승짱구는 잘 먹어. 역시 서연이도 잘 먹어. 맛있어? 음. 지콩이가 이거.
Go, go. 지코미 go, go, 지코미 go, go. 지코미 뭐.
시간이 다 됐습니다.
지금까지 매트에서 두 시간 살기를 어, 찍어봤는데요.
지금까지 매트에서 두 시간 살기를 해봤는데요.
어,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안녕!
어, 바랍니다.
탈출이다! 탈출!